안녕하십니까. 일거영득 최영득 원장입니다. 물론 전문가들이라면 전부 다 이거저거 파악도 하고 이런 문제 있다 저런 문제 있다 얘기도 하겠지만은요, 이런 2028 대입개편시안 너무 정신없이 많은 정보들이 쏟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장표로 명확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쉽게 우리 평가라는 고교학점제가 잘 돌아가는 학교의 입장에서, 그리고 입시를 해야만 하는 대학 입학처의 상황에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학습을 해야 되는 나의 입장에서 이 대입 개편 시안에서 어떤 입장을 볼 수 있으며, 그리고 어떠한 부분이 개선되어야 하든지 나는 어떤 학습을 해야 되는지 하나의 장표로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이 장표들을 정리하려면요, 당연스럽게 대입이 정시, 학생부 교과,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 세 개로 나눠져야 되는 건 당연히 알고 있을 거고요. 이번에 대입 개편 시안에서 정시 수능에 대해서는 크게 통합형으로 융합한다라는 점 하나, 두 번째로요, 9등급제를 유지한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심화 수학을 만들지 말지 고민 중이다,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에 대해서는요, 5등급의 변별력을 줄 것인가에서 주겠다로 지금 방향을 잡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요, 성취평가를 병기하겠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친구들 많은데요. 분들 많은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요, 논서술 평가에 대해서 교사들에게 준비를 하겠다라고 하는 항목도 있다라는 거 많이 놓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6가지의 시안이 과연 어떻게 학교에서 적용이 될까요? 생각해 봅시다. 자, 첫 번째로요, 통합 융합 역량은요, 기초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쏘쏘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9등급으로 정시를 나누는 것과 심화 수학을 하는 것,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에 5등급 변별력을 주는 것들은요, 원래 고교학점제에서 주의하려고 했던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시기에 평가, 한마디로 우리가 정성평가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정량평가를 더 강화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던 거고요. 두 번째로 선택. 우리 친구가 진로에 맞는 것을 쉽게 선택해야 되는데 이제는 이거는 수능에 불리하겠네? 이거는 내가 잘못 수업을 들었다가는 1등급 나오기 쉽지 않겠네? 라고 해서 자율성을 저해하는 영향을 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성취평가 병기는요, 원래 최초의 고교학점제 안이 성취평가제 병기였죠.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등급제가 없었습니다. 등급제가 없이 성취평가 병기를 할 때는요, 그래도 학교의 레벨이 크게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5등급 변별을 주는 상황에 성취평가를 병기하게 되면은요, 이 학교의 수준이 어떤지가 정확하게 보이게 됩니다. 좀 큰 문제점일 수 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논서술 평가는요, 고교학점제라면 당연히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갑자기 5등급의 교과 평가 부담을 준다라고 하니까 위축이 되는 상황이 생겨버리죠. 자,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고등학교는 교육부에게 어떠한 제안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로요. 기초역량 통합으로 한다? 이 부분 개선사항 그냥 없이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수능에 대해서는요. 최소한 고등학교 1학년 범위를 공부하는 사회탐구, 과학탐구 분야는 9등급제 하지 말고 절대평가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한 이야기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친구가 지금 물원 화원, 이제 물원 화원, 물투화도 없어졌지만요. 지금 기준으로 이러한 공부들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게 9등급제이기 때문에 사회과학을 1학년 걸 공부하고 앉아있단 말이죠. 그럼 분명히 고교학점제 스타일의 운영을 하는데 저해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통합과학, 통합사회를 공부했다면 기초가 되어 있으니까 1등급, 2등급 쉽게 나올 수 있겠네. 쉽게까지는 아니겠지만 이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 사실 현장에서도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 자, 두 번째로요. 교과는 그러면 어떻게 변경, 종합은 어떻게 변경할까? 한마디로 내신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라고 하면은요. 지금처럼 그러면 이렇게 하자는 거죠. 일반 선택 과목까지는 5등급제를 하고요. 진로 선택 과목과 융합 선택 과목은 성취평가제로 하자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1학년에는 거의 90%, 2학년에는 약 한 50% 정도요. 그리고 3학년 때는 10% 정도는 5등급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 부분들은 A부터 E까지 깔끔하게 딱 나오고 I도 나오겠죠. 이렇게 되면서 우리 친구들이 수업을 선택하거나 선생님들이 평가하는 데에 문제가 덜 가해질 수 있습니다. 자, 고등학교 입장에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대학 입장에서는 이번 정책이 어떨까요? 아주 좋습니다. 왜냐면은요, 원래 고교학점제 평가 방안보다 어쨌든 1%라도 볼 게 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평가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까지 준다고? 야, 이거 이렇게까지 안 만들어줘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해준다면 나야 뭐 좋지 뭐, 이런 입장일 겁니다. 그런데 사실 좀 아쉬운 부분도 있을 거예요. 뭐냐면 수능이라고 갖고 왔는데 실제로 우리 친구가 정확하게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때 전공을 위해서 사탐, 과탐 무슨 수업을 들었는지 역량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랄까요? 변별력 확보를 위해서 전공 교과를 반영해서 교과 점수를 넣거나, 지금 현재 고대가 그렇죠. 전공 면접을 반영하거나 아니면 전공 영역 가중치를 두면서 전공을 조금 잘하는 점수 높게 주는 표현, 이런 활동들을 진행을 하겠죠. 그러면 내신에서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똑같을 겁니다. 전공 교과에 대해서 점수를 반영해 줄 거고요. 정성평가를 할 거예요. 그리고 전공 면접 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수능 줬으니까 그래, 수능 직접 굳이 쓰지 뭐, 계속 쓰지 뭐, 이렇게 할 겁니다. 한마디로 그냥 입학처에서는요, 좋아요. 적당한 변별력을 줬고요. 완벽한 변별력을 오히려 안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운영하기가 편해집니다. 문제는 그 부담을 다 누가 갖고 가요? 우리가 갖고 가죠.
많이 볼 수 있도록 줬다라는 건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많이 만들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한마디로 해야 될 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 대입 개편 시안은 기존의 고교학점제 시안에 비해서 장점이라고 하면 한 가지 있습니다. 일반고가 생존하는 방법에 대한 뼈대가 만들어졌다. 그래서 교과랑 수능이 어떻게 유지될 수 있도록 보여는 진다. 형식적으로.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있는데요. 뭐냐면요. 지금 현재 2024학년도 대입 기준하고 비교해 봤을 때요. 고교학점제를 진행하니까 활동도 많고 논술 수령 평가를 한대요. 한마디로 부담이 많아져요. 학교 활동에. 그런데 수능은 9등급제를 그대로 하고 변별력도 준대요. 내신은 5등급제를 한대요. 범위가 약간 줄어드니까 수능에 대한 부담이 조금 줄었나? 9등급제에서 5등급제를 하니까 조금 더 줄었나? 아, 오히려 3학년 때 ABC였던 게 5등급제로 되는데 더 부담인데? 그래서 학습에 대한 부담이 되는 거는 그대로 더 부담이 되는 게 확실한데 감소가 돼야 될 부분이 감소되지 않고 애매하게 유지가 되었습니다. 이 친구들은 어떤 학습을 지금 해야 될까요? 우선은 저는 기다려보기 바랍니다. 기다려주면서 변함없이 공부하세요. 지금처럼. 그래서 지금 대입정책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공부들을 탄탄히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 고교학점제를 잘 운영하는 고등학교에서 개선 요청하는 내용 때문에 지금 갑자기 사탐 시작한다? 이런 거 굳이 의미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민감하게 빠져들지 마시고요. 지금은 정석대로 공부를 하세요. 단 고교학점제는 분명히 진행될 테니까 진로 선택을 빨리 해두시는 것부터 먼저 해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로요. 이렇게 되더라도 특목 자사고가 유리한 건 여전하긴 합니다. 그래서 특목 자사를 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조금 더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그렇다면 예전 우리가 고교학점제를 처음 열었을 때 평가로 안내했던 방법과 지금의 평가를 하려는 방법이 왜 다를까에 대해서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시안에서, 지금 요 시안에서는요, 최대한 그 현재의 입시 체제를 크게 흔들지 않고 무난하게 만들려고 했다고 보여져요. 분명히 교육부에서도 이런 문제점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단 지켜보는 거죠. 왜요? 고등학교에서, 대학에서, 그 다음에 학생과 학부모가 이런 거 개선해 주세요 라고 할 테니까요. 그러면 교육부는 못 이긴 척 문제점을 접수하는 거 과정으로 가면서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거 이렇게 해드리죠 뭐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왜 그렇다? 제가 예전 설명회하고 유튜브에서 항상 말씀드렸겠지만 공론화 방안을 계속 고민하고 있다고 했거든요. 교육부에서. 바로 이 부분이 공론화 방법인 거죠. 여러분들 이번 시안 그대로 믿지 마시고요. 약간 조절될 겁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지금은 열심히 공부하세요. 진로 선택하시고요. 아셨죠? 모두 화이팅입니다.